자, 이의 이십팔 승의 최고자리 숫자는 A이고 일의 자리 숫자는 B일 때 A, B의 값을 구하시오. 최고자리 숫자나 정수자리나 뭐 다 상용로그 해놓고 생각하는 거라 그랬어. 그러면 로그 이의 이십팔은 이십팔 로그 이가 될 거고, 그러면 영 점 삼공일공에다가 이십팔 곱하면 이십팔, 그럼 팔, 영, 이십사, 이, 영, 육, 팔, 이, 사, 팔, 점 세 개, 팔 점 사이팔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자, 그러면 어쨌든 저기 우리가 궁금한 거는 최고자리 숫자이기 때문에 영 점 사이팔이 어떻게 되는지 알면은 어차피 얘는 곱하기 십 하는 거니까 영 뒤에 영 붙이 영 추가되는 거니까 굳이 뭐 생각할 필요 없죠. 그럼 영, <clears throat> 영 점 사칠팔은 일단은 로그 삼, 영 점 사칠칠일보다 작은 거죠. 그리고 영 점 삼공일공, 로그 이보다는 더 큰 숫자고 얘가 영 점 삼공일공이니까. 그러면 얘는 어쨌든 간에 얼마인지 몰라도 로그 뭐 a라고 했을 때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으니까 이 점 얼마 얼마의 숫자라는 거지. 거기다가 플러스 팔, 플러스 팔, 플러스 팔 해주면은 이의 이십팔 승의 형태가 되는 거인 거고요. 그럼 어쨌든 여기 플러스 팔 붙으면은 이 플러스 팔의 의미가 로그 십의 팔 승이니까 이 곱하기 십의 팔 승보다는 크고 어떤 친구가 이의 이십팔 승이, 그리고 여기는 삼 곱하기 십의 팔 승보다는 작은 거니까 어쨌든 이 점 얼마 얼마 얼마로 시작되는 친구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래서 최고자리 숫자는 이가 될 거고, 자, 일의 자리 숫자는 사실 중학교 때인가 처음 했을 때 거듭제곱하면서 많이 봤을 거예요. 이의 일 승은 이고 이의 이 승은 사, 이의 삼 승은 팔, 이의 사 승은 십육, 이의 오 승은 삼십이, 이의 육 승은 육십사, 이, 사, 육, 팔, 아니지, 이, 사, 팔, 육, 이, 사, 팔, 육 반복되는 그림이었죠. 그럼 이십팔은 사로 나누었을 때 사, 칠, 이십팔 나누어 떨어지니까 맨 마지막에 나오는 육이랑 똑같은 숫자일 거고요. 일의 자리 숫자는. 그럼 A랑 B 곱해주면은 십이가 답이 되겠죠.